네, 이곳은 에덴비치 리조트 앤 스파 카오락의 피트니스 클럽입니다. 피트니스 클럽은 크지는 않습니다. 자, 피트니스 클럽에서 이렇게 바이크 투어를 운영하기도 하고요. 또 일요일, 수요일 오전 7시에서 10시에 카오락 주요 지역을 자전거 타면서 방문합니다. 무에타이 역시 가능하고요. Activity calendar 해가지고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시간대별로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프론트 데스크에 가서 예약해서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이 피트니스 클럽은 규모는 크지 않습니다. 근데 삼면이 유리로 되어 있어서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아래는 델리 카페가 있습니다. 자, 델리 카페에서는 다양한 베이커리, 그리고 케이크, 음료, 커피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수영장이 있죠. 자, 피트니스 클럽입니다. 자, 규모는 크지 않은데 운동기구가 5성급 브랜드입니다. 매트릭스죠. 매트릭스는 5성급 호텔에서 주로 이용한데요. view가 좋습니다. 자, 이건 아주 비싼 기계인데 갖다 놨습니다. 매트릭스. 계단 밟고 올라가는 거죠. 운동량이 엄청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트레드밀이라 불려지는 러닝머신입니다. 역시 매트릭스고요. 자, 모니터는 없습니다. 모니터는 없고요. 앞에 수영장을 바라보면서 운동할 수 있습니다. 트레드밀 2개 있습니다. 러닝머신. 그리고 하체 근력, 장딴지하고 허벅지 근력을 키우는 운동기구죠. 운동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클이 2개가 있습니다. 역시 매트릭스 5성급 브랜드 운동기구입니다. 자, 왼쪽에는 상체, 팔, 다리, 어깨 근력을 발달시키는 훈련기구죠. 자, 그리고 잇몸 일으키 트리 2개가 있고요. 역시 상체, 가슴 근육, 어깨 또는 등 근육 발달시킬 수 있는 운동기구입니다. 팔, 어깨 다양하게 근육을 발달시킬 수 있죠. 역시 팔, 어깨 근육을 발달시킬 수 있는 운동기구입니다. 자, 여기 공도 있고요. 요가 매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쪽에 요가 매트 깔고 스트레칭 할 수 있죠. 자, 생수 제공합니다. 생수 제공하고요. 옆에 종이컵이 있습니다. 자, 타올이 준비되어 있죠. 삼면이 유리창이기 때문에 분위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다양한 크기와 중량의 아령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드 트레이닝을 할 수 있죠.
자, 여기 옆에 자전거가 있습니다. 자전거 헬멧도 갖춰져 있고요. 자전거 탈 수 있고요. 여기 멋진 공간이 있습니다. 자, 세면대가 준비되어 있고요. 변기, 그리고 끝에는 샤워 시설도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운동하고 나서 여기서 샤워도 할 수 있고요. 아주 좋습니다. 자, 피트니스 클럽이 규모는 크지 않은데 나름 알차게 잘 구성된 느낌이 있습니다. 관리를 참 잘한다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크지는 않지만 운동기구도 고급 브랜드고요. 매트릭스입니다.